다리? 다리? 음. 그래도 커피는 맛있네.
그래야지 맛있는 커피니까. 아니구나. 겉에가 하얗게.
이렇게 해봐. 박스를 열었는데 또 박스가 있어.
그건 그거네. 파우치.
음.
자석이야.
아, 그러네. 여기가 붙네. 난 얘가 궁금하지. 이거 어떻게 열어?
밀렸네. 왜?
하필이면 이 옷을 입고 있나?
뚜껑 뚜껑.
어. 평상시 어떻게 보관해? 뭘까?
테이프 켜봐?
어떻게 꽂는 거지? 어, 된 건가?
그리고 소리 나. 오, 뜨겁진 않네. 재밌다. 이거 어떻게 빼? 꼈는데 빼는 걸 모르겠네. 오! 아, 이게 컬 두껍게 얇게
그 위에 방향.
이거 돌리고.
어.
근데 이거 잘 할 수 있을까? 빨리 해보고 싶다.
음.
차는 컴포즈 립톤 마실 거예요.